네, 오늘은 고난주간 다섯 번째 새벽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한 주간 또 금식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한 우리 성도님들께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엉터리 재판 다음에 진행하는 불의한 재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께는 산헤드린 법정에서 지켜야 할 규칙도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예수님의 재판은 한 가지도 인정할 수 없는 엉터리 재판이었습니다. 기본 규칙을 모두 어겼고 증인마저 조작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하는 신문조차도 이상했습니다. 그냥 오늘은 산헤드린에서 엉터리 재판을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지 이제 총독 빌라도에게 보내면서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유대인의 재판의 사형 언도는 로마만 가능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자체로는 사형 언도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 자기들끼리 아무리 떠들고 재판을 해봐야 결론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 1절 2절이에요. 시작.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예수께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빌라도는 사실 이런 재판하기가 싫었습니다. 이게 유대인들이 하도 교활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낚이는 게 아주 싫었어요. 그런데 하도 유대인들이 드세게 대드니까 할 수 없이 원하는 판결을 했던 그런 것이었죠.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 민란이라도 나게 되면은 로마 황제한테 해고를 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재판하는 동안에 예수님을 풀어주기 위한 노력도 어느 정도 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 무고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형을 선고한 그런 잘못된 판결을 내리고 만 것이죠. 빌라도의 첫 질문이 뭐냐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이면 백성들이 따르고 받들어야 하는데 이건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자기 앞에 나타난 사람이 왕이랍니다. 그래서 너무나 어이가 없었던 거예요. 이 정도면 예수님께서도 이제 나는 왕이 아닙니다 해야 하는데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질문에는 대답을 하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네가 그리스도냐 하고 물었을 때 그렇다라고 대답했듯이 빌라도가 네가 왕이냐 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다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왕으로 오신 분임을 알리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직분과 왕으로서의 직분을 인정하시는 것이고 또한 선지자의 역할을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그리스도의 삼중직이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으로서, 그 다음에 그리스도로서, 선지자로서 이렇게 세 가지의 역할을 주님께서 하신 것이었죠. 빌라도의 생각에는 예수는 왕이라고 하지만 로마한테는 전혀 위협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마음에 사실 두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유대인 기득권층들은 이것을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빌라도는 또 유대인들의 이런 반발, 기득권층을 중심으로 한 반발을 또 무심코 넘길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하고 3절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행색이나 잡혀온 것으로 보면 그리스도라고 하기에도 그렇고 왕은 또 더욱 아닌 것 같습니다. 빌라도는 사실 이 사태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상당히 이제 곤란해졌던 거예요. 그리고 또 위증을 하는 많은 고발인들이 제멋대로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또 듣고 대제사장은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있으니 이 말을 들어봐라. 이렇게 죄가 많으니까 즉시 사형을 언도해라 하고 이 막 졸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유대인을 선동해서 폭동을 일으킬 것이다. 그 다음에 로마에 바치는 세금을 막고 있다. 또 자칭 왕이라고 떠든다. 우리에게 왕은 로마의 가이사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사람들을 혹세무민하고 있다는 말들이 이렇게 떠돌고 있지 않은 것이죠. 근데 빌라도가 다 들어보니까 이건 정말로 허황된 그런 증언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4절 5절이요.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주님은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묻는 그런 질문 이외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재판이 진행되면은 살기 위해서 아니면 형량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저런 변론을 하고 선처를 구하는데 예수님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따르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옆에서 지켜보는 빌라도는 그냥 신기하고 놀랄 따름이에요. 이 빌라도라는 놈도 악독한 놈이기는 하지만 지금 재판을 하는 이런 상황을 자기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유대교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저렇게 나대고, 그것도 제사장이나 서기관, 바리새인 등 사회 지도층들이 이렇게 열받는지를 도저히 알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이외에 일반 서민 유대인들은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겨나고 말씀도 듣고 이렇게 했으니까 예수의 감정은 좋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빌라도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혹시 자기가 이제 기회를 주게 되면 은혜 받은 백성들이 그 석방에 찬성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6절에서 8절까지 보겠습니다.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바라바는 민란을 꾸미고 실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포가 된 사람이라는 거죠. 아마 로마인에게 해를 많이 끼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잡혀서 사형을 언도받았고 이번 명절에 십자가에 달기로 예정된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 예수는 그냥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사형 언도를 하기가 너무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이때 유대인들이 이제 요청을 해요. 이제 큰 제도가 큰 죄인을 사면해주는 제도가 있는데 그것을 시행해달라, 이런 요청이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명절이나 절기에 대통령이 사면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죠. 빌라도는 이때 이제 예수를 석방시킬 기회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나도 좋은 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 생각을 한 것은 이제 전체 이스라엘 유대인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생각을 했다는 얘기죠. 9절 10절이요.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줄 줄 앎이로라. 그렇게 이제 빌라도가 이 얘기를 했다면은 예수님 때문에 이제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고 은혜를 많은 그 수많은 무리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수많은 무리들이 여기에 찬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필요할 때 그 사람들이 아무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수많은 관중들 중에서. 그들도 생각하기를 여기에서 손을 들면은 자기 혼자 반역죄로 찍힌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군중 심리가 무서운 거라는 거죠. 작년 11월 달에 개최된 동성애 반대를 예배로 드린다 그래서 세계로 교회가 주관을 한 적이 있습니다. 광화문에서. 그때 이제 주일에 자기 교회를 두고 이제 광화문으로 다 오라는 거예요. 마치 이것이 하나님의 지시이고 안 오면 사탄이라고 하는 것처럼 선동하는데 많은 목사님들이 그때 갈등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가기로 했다, 우리 교회는 안 가기로 했다 하고. 자기 교회를 두고 왜 광장에서 이렇게 세력을 과시해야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를 않았죠. 그런데 이제 목사님들끼리 모인 자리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면은 또 역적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냥 군중 심리가 무섭듯이 교회도 마찬가지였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때 참여하지 않은 조용히 계시던 목사님들이 반발하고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그런 질타들을 많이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의 상황이 11절에 보니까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군중들이 모여 있는데 일부가 이제 빌라도를 놓아달라고 소리를 막 쳐요. 대다수의 많은 백성들은 사실 살인강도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단다니 이게 무슨 말이냐 생각은 그렇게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제사장이 사람들을 보내서 무리를 선동합니다. 바라바를 놓아주고 소리치게 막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군중 심리를 이용한 여론조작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부에서 이제 바라바 바라바 하면서 막 소리를 치고 환호를 하는 그런 모습으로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바는 내일 사형을 당하게 되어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국민적 영웅으로 떠오른 거예요. 12절부터 14절까지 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도 사실은 자기도 이제 의로운 판결을 내려야 하는데 군중들 소요에 흔들리고 말아요. 그냥 판결을 할 때 이렇게 군중들한테 백성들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흥분돼 있는 사람들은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그냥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고 법대로 해야지 제대로 된 재판관이잖아요. 빌라도는 무죄 선고를 하기에 앞서서 예수가 무슨 약한 일을 했느냐 하고 다시 물어봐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또 제사장이 선동을 하고 그 다음에 백성들이 아예 뭐 들을 생각을 안 해요. 예수는 죽어야 한다. 살려두면 안 된다. 바라바보다 더 악한 자일 수 있다. 그는 악의 근원이다 하면서 이제 막 부추기는 거예요. 이 사태를 마태복음에는 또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어요. 같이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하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그 사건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서 재판을 하라고 했더니 이게 인민재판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런 판결을 해놓고 손을 씻으면서 자기 자신은 무관하다고 여기서 발을 뺍니다. 그러니까 아주 비겁한 판결을 내린 거예요. 사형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은 여기서 이제 빌라도 총독밖에 없는데 이렇게 손을 씻는다고 그 사람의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죠. 마가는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사형을 언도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거예요. 인류 역사상 가장 불의한 재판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러한 불의한 재판에 의해서 인류의 구원을 완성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에 완결판을 찍으신 것이죠. 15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바라바는 갑자기 석방이 되었고 그는 이제 석방이 돼서 나와가지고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왜 내가 석방이 되고 내가 살아났냐? 그 이유가 도대체 너희 뭐냐 하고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를 가리키면서 저 나사렛 예수가 당신을 살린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 대신에 저 예수가 대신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라바는 이제 예수를 바라보면서 아, 저분 때문에 내가 살아났구나. 그러니까 마치 이제 구약의 양을 제물로 바치고 죄를 용서받는 그 제사가 생각이 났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채찍에 맞으셨어요. 로마 병정이 갖고 있는 채찍은 살점을 파고 들어오는 엄청나게 강력한 것입니다. 왜 유독 예수님께 이렇게 잔인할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의 악함이 드러나게 됩니다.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도저히 십자가를 지고 언덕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때 이제 구레네 사람 시몬이 나타나서 대신 지고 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나도 그 군중 속에서 소리 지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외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나였던 것입니다. 호산나를 외치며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깔며 내 윗 겉옷을 깔고 주님을 환영하던 내가 지금 무엇을 하는 걸까요? 어제 병고침을 받고 귀신이 쫓겨나고 그런 내가 오늘 그분을 죽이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대신 채찍에 맞았습니다. 내 대신 살점이 찢겨 나갔습니다. 내 대신 피를 흘리셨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동안 나도 그 자리에서 주님을 비웃으면서 지켜보고 있던 자가 바로 나였던 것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고난 당하는 장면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